여러분도 이제 다 경험하셨겠지만 올해 들어 삼월 일일부터 한 일주일 동안에 어, 미세먼지 초유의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미세먼지가 뭐, 뭐 겨울철에 좀 심하다 이런 거는 다 겪어왔지만 올 삼월 초에 어, 사상 그 최장기간 또 최고 농도의 그 미세먼지 오염도를 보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평가 나오겠지만 이게 이제 우리 시민들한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건지 이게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이 보통 보면은 이제 그 더블유에이치오나 이제 오이시디 같은 데서 발표하는 거 보면은 이 초과 사망자 수 이 통계가 나오는데, 예, 우리나라가 중국, 인도 다음으로 높아요. 그래서 일 년 동안에 미세먼지, 특히 피엠 이점오라는 초미세먼지에 의한 사망자 수가 일 년 전에 만 명이 넘는다. 예, 과거에 우리 교통사고 <laughs> 사망자 수가 거의 만 명 수준이었는데 요즘은 오천 명 이하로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러면 이 교통사고 사망자 수보다 이 미세먼지에 의한 사망자 수가 배 이상으로 많다. 이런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이 국가적으로 굉장히 많은 대책들이 나오고, 어, 올 이월 달에는 이제 총리실에서 이제 미세먼지 그 특별위원회, 그 특급이라고 그러죠. 미세먼지 특별법이 만들어졌고, 어, 그것도 부족한 데서 대통령 직속으로 이제 국가기후환경회의라는 게 사월달에 출범을 했지 않습니까? 반기문 위원장이 이제 이제 오셔가지고, 에, 저도 그 이제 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뭐 대책, 특별 대책이 매년 쏟아지고 있는데 더 이상 특별하지 않은 대책도 하고 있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뭐 기구도 계속 만들어지고 환경부가 잘 못한다 해서 총리실로 가져가서 총리실이 하겠다고 이러다가 지금 대통령 직속 기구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하고 있는데, 이 옥상옥 또 이 기구들이 다 작동하는가 상당히 이제 <laughs> 반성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와중에 예, 서울시는 과연 잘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예산도 엄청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예산이 올바른 곳으로 가고 있는지, 하여튼 제가 뭐 이렇게 아는 범위 내에서 자료를 수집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예, 이제 국회에서 자료를 좀 받았고요. 그다음 서울시에서 자료를 일단 받았고, 그걸 이제 기초로 해서 제 나름대로 편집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제도 체계, 그다음에 미세먼지 특별법과 어, 서울시 조례, 그다음에 어, 미세먼지 해결한 여러 가지 기준 계획들, 그다음에 관련 이제 예산 구조, 그다음에 정책 및 예산 측면의 개선점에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요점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이제 초미세먼지가 그 이 국가 대기 환경 기준이 들어온 게 이천십오 년에 우리나라의 이 초미세먼지 관리가 굉장히 늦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 먼지보다 이제 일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그 초미세먼지가 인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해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 결정을 했고, 우리는 한 십 년 정도 늦어서 이천십오 년에 국가 대기환경 기준이 들어온 상황이고요. 에, 오염도를 보면 뭐 여러 가지 대책에서 많이 줄다가 하여튼 이천십이 년 이후에는 이게 예, 뭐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크게 개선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중국 우리 영향을 많이 얘기하는데 중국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한 오 개년 계획에서 엄청난 개선을 했습니다. 예, 북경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피엠 이 점 오 농도 한 구십 마이크로그램 수준에서 한 오십 마이크로미터 수준으로 이렇게 감소가 돼서 전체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감-, 개선이 됐죠. 근데 중국이 작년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들은 사십 퍼센트 이제 개선을 했는데 오히려, 어, 대한민국 서울은 더 이렇게 오염도가 어, 증가하지 않았느냐. 그건 이제 대한민국 국내 문제지 중국 문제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이런 이제 이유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주의보 발령 횟수도 증가하고 나쁨 횟수가 증, 물론 이게 대기환경 기준이 이제 이천십오 년 들어왔는데 너무, 어, 엉터리 기준이 들어와서 이걸 다시 이제 이천십팔 년 삼월, 작년 삼월 달에 좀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쁨 횟수가 조금 증가하는 측면도 있지만은 이게 상당히 이제, 어, 최근 한 만 오 년 정도 상당히 그 나빠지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이거는 이제 서울시에서 분석한 건데, 아, 풍속 효과가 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어, 연도별로 해보면 이제 이 풍속이 좀 저가, 이렇게 저하되는 효과, 네, 뭐 연무 방류 시간이 또 이게 뭐 증가됐다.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디서 배출원이 뭔가 여기에서 뭐 보면은, 예, 난방 발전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자동차, 그 다음에 비산먼지 이런 순서고, 서울시를 봤을 때 이제 북의 영향이 오십오 퍼센트, 서울 자체 이십오 퍼센트, 이제 수도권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이게 이제 하나의 허수가 있다 이거죠. 이게 뭐냐면은 이 피엠 이 점 오 초미세먼지의 발생원은 사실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이 밝혀지지 않은 배출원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건 이제 외국에서 과-, 이 일찍 관리를 시작했던 나라들 통계를 보면은, 어, 미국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뭐 영어로 표현하면 unknown source라고 해서, 근데 서, 서울시로 따지자면은 이제, 예, 이런 큰 시설이 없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보통 그 소수 이벤트 예상이 되는 일, 삼 종 업소도 이렇게 많지 않고, 여기는 오히려 생활계 뭐 식당이나 뭐 세탁소나 인쇄소나 그다음에 또 생활 주변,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자동차 주행이 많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 되는데, 예, 배출원 통계 횟수도 상당히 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천십이 년 이후에 그 감소, 이천십 년까지 감소 추세를 보이다가 이천십삼 년에 증감을 계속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대기 관리를 하는 이제 법들이 보면은 대기환경보전법이 있고 미세먼지 저감 특별법이 있고, 어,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 특별법이 이제 이천오 년부터 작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수도권만 문제가 아니고 미세먼지 상당히 이제 전국화되다 보니까 그걸 이제 대기관리권역의 대기환경 개선에 대한 특별법이라고 해서 이제 수도권 외 지역도 이 영향 규제를 하도록 그렇게 이제 이걸 마련했고, 이게 내년 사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걸 뭐 동남권, 남부권, 뭐 중부권 세 개 권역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배출원에 대한 총조사가 이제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책임자를 맡아서 이제 국내 각 권역별, 어, 대기오염 배출원에 대한 그 배출량 조사와 또 향후 삭감 가능량에 대한 조사, 이걸 제가 맡아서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힘듭니다. <laughs> 전국에 있는 주요 배출원을 다 탈탈 털어서 이제 지금 실제 배출량이 뭔지, 그 다음에 감축할 수 있는 양이 얼마인지 이걸 평가를 해서 총량 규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항만 지역, 특히 인천이나 부산 같은 경우는 항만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만 지역의 선박도 이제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일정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행정기관으로서 이제 그, 어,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에서 <coughs> 공청이 소속으로 되어 있고 이러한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도권 대기환경관리위원회 및 시민위원회가 환경부 주관에서 하고 있고, 국가미세먼지 정보센터라는 것도 이제 신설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마 곧, 에, 발족을 할 거고요. 국가대기질 통합관리센터라고 해서 이제 환경부에서 하고 있고, 장거리 이동 대책 대기오염물질 대, 예, 대책위원회라고 해서 또 이렇게 발족이 되고 있습니다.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그럼 이런 상황에서 상당히 그 이 인구가 천만 명이 모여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 대형 배출원이 없지만 여러 가지 배출원 특성이 다, 다, 다양한 이런 이제 서울시에서는 여기에 대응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어떤 기구가 필요할 건가 좀 근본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서울시의 대기보전 뭐 종합 대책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수도권 대책으로 묶이고 좀 하다 보니까 서울시 자체 종-, 대기질 개선 종합 대책이라는 것도 없어졌고, 뭐 이제 환경부에서 뭐 대책을 만들어주는 걸 이제 일방적으로 시행하고 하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각각에 대해서 이제 서울시에서 어떤 이제 대응을 할 수 있는지, 뭐 단지 중앙정부가 시키면은 시킨 대로 예산 내려주면 내려준 대로 그냥 예금 예산을 편성해서 집행기구로서 이게 전락하지 않았느냐, 다른 다른 점을 좀 궁금해 생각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 각 그 대책별로 이제 예산이 이게 쭉 나와 있는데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 일반적인 대기오염이나 이런 큰 먼지 대책에 따르는 이제 예산 편성으로 돼 있다든가, 그 다음에 당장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이런 이제 뭐 전기 자동차나 수소차의 보급에 너무 예산이 편중돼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만 하더라도 이 자동차가 한 삼백이십만 대 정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전기차, 수소차 보급해서 일년에 보급될 수 있는 차가 뭐 그게 몇만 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목표연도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오 년도에 이제 이런 미세먼지 해, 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시급한 게 뭔가 한번 이제 생각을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환경사무가 지방으로 이제 많이 이 이양이 됐습니다. 그 지방 분포나 이런 정책에 의해서. 어, 그래서 이제 뭐 천구백구십 년 이래 이제 오백오십육 개 환경사무 가운데 삼백칠십구 개 사무가 어, 지방으로 이양이 됐고요. 이 중 이제 대기 분야 오십일 개 사무가 지방으로 이양이 됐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뭐가, 뭘 의미하냐면은, 어, 지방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어떤, 음, 뭐 제도를 만들거나 기준을 만들거나 또 자체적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할 수 있는 근거가 상당히 많이 마련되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이제 이런 법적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지방에서 자체적으로 뭔가, 어, 계획을 만들고 예산을 편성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예를 들면 이 서울시의 대기 환경 기준도 만들 수가 있고, 서울시 자체에 여러 가지 배출원이 문제되면은 그 배출원에 대한 배출 구역 기준도 별도로 만들 수가 있, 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런 이제 법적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앙정부에서 시키는 대로만 연배출원 위주로 뭐 총량 관리한다 이런 식으로만 가니까 항상 서울시에 적용할 만한 이제 제도가 상당히 부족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예보, 경보, 비상저감 조치, 사회재난, 이게 미세먼지가 이제 사회재난으로 <laughs> 분류가 돼서 그래서 재난에 준하는 조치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세먼지 관련법에 의해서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재난 관련법에 의해서도 이게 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졌을 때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문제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미세먼지 오염도가 상당히 이제 올라갔을 때 어, 비상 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근거들이 과거에는 별로 없었지만 근거가 만들어졌다는 그런 내용입니다.